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시험 끝나고 놀러갈 때 하는 메이크업인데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베이스 메이크업을 먼저 해줄 건데 컨실러로 잡티나 다크서클을 가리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얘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 쿠션을 사용해서 얼굴 전체에 발라줄게요. 이제 여름이니까 덥잖아요. 그래서 기름종이 파우더로 얼굴에 있는 유분을 제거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는 블러셔로 제 볼에 생기를 더해줄 겁니다. 쉐딩을 이용해서 제가 얼굴이 여기가 좀 각진 편이라서 이쪽이랑 콧대를 세워줄 거예요. 그 다음에는 눈썹을 그려줄 건데 일자 눈썹으로 무난하게 그려줄게요. 근데 제가 앞머리가 지금 너무 거슬려가지고 일단은 헤어를 이렇게 말아주고 할게요. 이제 섀도우를 해줄 건데 시험 기간 동안 화장을 거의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최대한 섀도우를 발라줄 거예요. 여기 색깔 중에서 세 번째 색깔로 베이스 섀도우를 먼저. 근데 그 다음에는 여기 가장 끝에 있는 이 색깔로 눈 전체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눈 중앙 부분에 여기 약간 핑크 골드 펄을 눈 중앙에 올려줄 거예요. 여기 가장 밑에 있는 브라운을 사용해서 눈 끝에 음영을 줄 거예요. 이제 애교살에 베이지 색깔 펄을 앞머리에다 발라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 펄을 이용해서 애교살 가운데 부분에다가 좀 더 블링블링하게 해줄 거예요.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은 너무 올라가지 않게 약간 길게 빼줄 거예요. 섀도우 중에서 가장 진한 색깔로 아이라인 위에를 약간 스머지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는 뷰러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올려줄게요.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속눈썹을 확실하게 올려줄 거예요.
옛날에는 제가 언더 마스카라 했었는데 요즘에 하면은 뭔가 지저분한 느낌이 강해서 언더 마스카라는 생략하고 입술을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립스틱으로 톡톡톡 두드려주신 다음에 손가락으로 살살살 문질러줄게요. 그 다음에는 좀 더 진한 색상을 안쪽에다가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오늘 시험 끝나고 놀러가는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안녕! 금똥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뿅!